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경필 교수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 그 저희가 인덕턴스에 대해서 알아봤죠? 어, 인덕턴스란 것은 전선에 전류 흐르면 주변에 뭐 생겨요? 자속이 생기는데 그 자속이 자, 얼마나 발생되는가를 나타내는 뭐다? 비례상수. 그래서 우리가 전류 흐르면 자속 발생하고 그 다음에 이 전류론에서 이 자속이 얼마나 발생됐냐 그 비율을 나타내는 무슨 상수? 비례상수 L이 항상 만들어지는데 비례상수 L은 반드시 자속이 있어야 된다. 자속이 없으면 만들어지지 않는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우리 지금 모든 기기 있죠? 직류기, 동기기, 변압기, 유도기. 제가 첫 시간에 다 자속을 이용한다 했어요. 그래서 그 자속을 알아야지 우리가 기기하기가 편하다. 다르게 하면 인덕턴스를 알아야 자, 기기 수업하기가 편하다. 뭐 그런 이야기. 오늘은 이제 그 동기기하고 또 상관이 없습니다. 동기하고 상관이 없는데 우리가 그 전자 유도에 관한 법칙을 조금 먼저 보고 하려고 그래요. 자, 전자 뭐라고요? <clears throat> 전자 유도에 관한 법칙. 원래 여러분들 이 전자 유도에 관한 법칙은 원래 그 변압기 원리 때 내용을 다시 할 거예요. 근데 변압기 원리를 하기 전에 제가 먼저 하는 이유가 어, 리액턴스라는 개념 때문에 제가 이거를 먼저 설명드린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여러분들 그 배운 사람들은 우리가 전자 유도에 관련된 법칙이 어, 패러데이 법칙이 있어요. 여러분들 보통 그 전자 유도하면은 크게 법칙을 두 가지, 패러데이 법칙, 그 다음에 렌츠 법칙, 그 다음에 이 패러데이 렌츠 법칙을 수식한 게 노이만의 법칙, 총 세 가지 정도 이야기하는데 오늘 제가 패러데이 법칙하고 렌츠 법칙 먼저 설명을 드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 어, 리액턴스가 뭔지 제가 수업을 강의를 합니다. 일단 여러분들 이 패러데이 법칙의 정의를 먼저 써볼게요. 자, 전자 유도에 의하여 자, 발생된 자, 기전력의 크기. 자, 전자 유도에 의해서 생기는 자, <clears throat> 기전력이 뭐다? 크기. 근데 여기서는 이 크기란 말이 중요합니다. 크기. 그래서 <clears throat> 기전력의 크기에 관한 법칙으로 그냥 간단하게 쓸게요. 자, 우리 이렇게 씁시다. 코일 내부에서 자, 자속의 변화가 생기면 자, 자속의 변화에 비례하여. 자, 비례하여. <clears throat> 자, 기전력이 발생한다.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앞으로 패러데이 법칙은 딱 세 줄로 정리합시다. <clears throat> 전자 유도에 의해서 발생된 기전력이 뭐다? 자, 크기에 관한 법칙인데 가장 중요한 말이 이 말이에요. 코일 내부에서 뭐의 변화가 생긴다? 자속의 변화. 자, 뭐의 변화? 자속의 변화만 생겨주면, 자, 누가 발생이 되더라? 기전력이, 자, 발생되더라. 자, 다시 한번. 코일 내부에서 자속의 변화가 생기면 누가 발생한다? 기전력이라고 하는, 자, 전압이 발생한다. 자, 우리가 이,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자, 전류계가 하나 있다고 가정합시다. 전류계. 여러분들 우리가 이 전류계는 보통 지시계기라고 하죠. 지시계기. 자, 이 코일 내부에다 현재 그 전류계를 집어넣는데, 전류계는 방금 제가 뭐라 했죠? 지시계기야. 자, 이 회로의 전류가 십 암페어 흘렀다. 그러면 눈금 자체가 십에 멈추겠죠. 그 다음에 이 회로의 지금 전류가 오 암페어라면 오에 멈출 거야. 그러니까 이 회로의 전류가 얼마 흐른지 그 값을 지시해주는 무슨 계기다? 자, 지시계기인데, 여러분들 요 이 그림만 봐보세요. <clears throat> 코일을 감아놓고 전류계를 지금 달아놨는데, 이 전류계 눈금이 저 그림상으로 보면 움직여야 될까요? 안 움직여야 될까요? 움직일 수가 없죠. 움직일 수 없다는 이유는 뭐냐면 이 코일만 감아놨지 이 회로의 전원 자체가 없어요. 쉽게 얘기하면 전압이나 전류가 지금 없다라는 이야기야. 그러면 결론은 전류계 눈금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야 되는 게 정상인데, 자, 패러데이라는 사람이, 자, 자석 있죠, 자석. 자석이면은 한쪽이 무슨 극이야? N극, 한쪽은 S극. 그 다음에 이 N극에서 뭐가 발생이 되죠? 자, 당연히 자속이 발생이 될 거야. 그럼 이 코일 내부에다가 패러데이라는 사람이, 자, 자석을 막 넣었다 뺐다 해봤어요. 넣었다 뺐다 해봤더니, 자, 이 전류의 눈금이 어쩐다? 움직여버리더라. 지금 그런 얘기야. 그러면은 이 코일 내부에다가 자석을 넣었다 뺐다 했더니, 자, 전류의 눈금이 어째요? 움직였다는 이야기는, 자, 무슨 원인인지 몰라도 여기에 기전력이라고 하는 전압이 만들어졌겠죠. 그 다음에 자, 누가 흘렀어? 전류가 흐르니까 전류의 눈금이 움직였다는 이야기야. 그러면은 패러데이라는 사람은, 자, 이걸 어떻게 생각을 했냐? 왜 자석을 넣었다 뺐다 해봤더니 전류의 눈금이 움직이냐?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자석을 안에다가 집어넣는다 가정해 보세요. 처음에 이 자석을 가져오기 전에 여기에 전류가 원래 있었어요? 없었어요?
전류 자체가 없었어요. 그러면 주변에 자속이 생긴가? 자, 주변에 자속도 없는 상태야. 근데 이 자속을 집어 넣어 보세요. 그러면은 자석에서 나오는 이 자속이 코일 내부로 들어가기 때문에 코일 내부에서 자속이 증가했을 거야. 빼버리면 어떻게 돼요? 자속이 밖으로 나가죠. 코일 내부에서 자속이 어쩐다? 감소. 그러면 넣었다 뺐다를 반복했다는 이야기는 코일 내부에서 자, 자속의 증가 또는 뭐가? 자, 감소를 자, 반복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자속의 자, 증가 감소를 반복했단 말은 코일 내부에서 자, 자속의 뭐를? 변화가 일어났다. 지금 그런 이야기네. 그래서 패러데이라는 사람은 아, 이런 식으로 코일 내부에다가 자속을 어쩐다. 증가, 감소, 증가, 감소해서 자속의 변화만 일으켜주면 어, 이 자속의 변화에 비례해서 누가 만들어진다? 기전력이 만들어진다. 이걸 알아낸 사람이 누구다? 패러데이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 방금 코일 내부에서 자속의 변화 생기면 기전력 발생하죠. 그럼 이걸 식으로 한번 써보면은 자, 식은 이렇게 씁시다. 우리 어차피 기전력은 자, E라고 썼어요. 자, <clears throat> 디티분의 디파이 이렇게 쓸게요. 여러분들 우리가 D가 붙으면 미분계수니까 이거 변화율을 나타낼 때 쓰는 건데 디티면 시간이 변했다는 이야기야. 자, 디파이면 자속이 변했다. 시간이 변하니까 자속 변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어차피 시간은 변하게 돼 있어요. 자, 그냥 간단하게 앞으로 디티분의 디파이 보이면 자, 이걸 뭘로 해석하냐? 자, 자속의 변화. 그냥 이렇게 해석하세요. 자, 앞으로 디티분의 디파이 뭐다? 자속의 변화. 그러면 자속의 변화에 자, 뭐 해서? 자, 비례하여 자, 누가 발생했다? 자, 기전력이 발생했다. 그럼 여러분들 이 식을 봐보면 코일 내부에서 자속의 변화를 많이 주면 높은 기전력 만든다는 이야기죠. 자속의 변화를 조금 주면 낮은 기전력이야. 그래서 자속의 변화에 비례해서 누가 만들어진다? 기전력이. 그럼 여기서 식을 하나 더 써봅시다. 결론은 뭐냐면 이 기전력은 자, 누구의 변화에 기인한다? 자속의 변화에 지금 기인한다. 그런 이야기야. 그럼 여러분들 여기 봐보세요. <clears throat> 우리가 예를 들어서 자, 코일이 한 번 감겼다고 봐봐요. 한 번. 그러면 한 번, 한 번 감겼을 때 이 코일 내부에다 자석을 넣었다 뺐다 해보면은 이 코일 하나에 자속의 변화 생기니까 누가 만들어져? 기전력. 그럼 코일이 두 번 감겼다 가정해보세요. 그러면 여기도 자속의 변화, 여기도 자속이 변하니까 여기도 기전력이 만들어질 거야. 세 번 감으면 여기도 기전력. 자, 그러면 코일을 한 번 감으면 기전력 하나, 두 번 감으면 두 개, 세 번 감으면 세 개, N번 감으면 몇 배? N배 되겠네. 그러면 코일에 감은 것을 N배 하게 되면 자, 이 기전력이 몇 배 늘어나야 돼? N배 늘어나야 되니까 앞에다가 이렇게 N을 곱해달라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자, 자, 코일에 감은 권수.
자, 코일에 감은 권수를 자, N배하면 자, 기전력도 몇 배 증가. 자, 기전력도 자, N배 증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결론 이렇게 합시다. 자, 기전력 쓸 때 N에 뭘로 쓴다? 디티분의 디파이. 자, 해석해봐요. 자, 코일 내부에서 자속의 변화가 생기면 자속의 변화에 비례해서 누가 발생? 기전력. 그 다음에 코일에 감은 권수를 N배하면 기전력도 몇 배 되니까? N배 되니까 자, 그 앞에다가 N만 곱해주시면 패러데이가 만든 식은 일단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게 또 하나 있어요. 뭐를 또 해야 되냐? 지금 제가 자속을 넣었다 뺐다 했을 때, 자, 기전력의 방향을 이렇게 아래로 잡고 있어요. 아래로. 근데 넣었다 뺐다 했을 때 기전력의 방향이 윗방향으로 생길 수도 있죠. 그럼 이 기전력의 방향이 아래 방향 생길 건지 또는 윗방향 생길 건지 방향을 결정했던 사람이 이제 누구다? 렌츠라는 사람이야, 렌츠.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포인트는 이거예요. 패러데이는 반드시 기전력의 뭐를? 크기를 알아낸 사람. 그럼 앞으로 렌츠는 기전력의 뭐를? 방향을 알아냈다. 그러니까 크기는 누구고 방향은 누군지를 반드시 정리를 한번 하셔야 돼. 그러면 제가 이제 두 번째로 자, 렌츠. 자, 렌츠 법칙을 좀 설명해 봅시다. <clears throat> 자, 무슨 법칙이요? 렌츠 법칙. 자, 렌츠 법칙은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clears throat> 전자 유도에 의해서 자, 발생된 기전력의 뭐다 이제? 자, 방향에 관한 법칙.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기전력의 뭐다? 자, 방향이란 말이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자, 전자 유도에 의하여 발생된 기전력의 방향에 관한 법칙으로 자, 코일 내부에서 아까 자속의 변화란 말 이야기했죠. 자, 자속의 변화로 자, 생긴 기전력. 자, 기전력은 아주 중요한 말이 나오네. 자속의 변화를 자, 방해하는 방향이다. 방해. 여러분들 앞으로 방해하는 방향이라서 부호를 마이너스 붙일 겁니다. 그래서 코일 내부에서 자속의 변화로 생긴 기전력은 이 자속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 자, 방향으로 자, 발생이 되더라. 발생. 자, 앞으로 렌츠 법칙은 기전력의 방향. 근데 그 방향은 자속의 변화를 뭐 하는 방향? 방해하는 방향. 일단 이렇게 알아두시고 제가 이제 그림을 통해서 한번 설명을 또 해볼게요.
자, 아까 N극, 무슨 극? S극. 일단 이렇게 합니다. <clears throat> 자석을 가져오기 전에 아까 제가 여기 전류가 있었어요. 자, 없는 상태. 전류가 흐르지 않았다면 주변에 자석이 어쩐다. 자, 발생되지 않은 상태. 자, 이 자석을 자, 이렇게 합시다. 자, 집어넣을 때를 먼저 생각해 봐요. 집어넣을 때. 자, 자석을 뭐 할 때? 넣을 때. 자, 이렇게 할까요? 여러분들, 이 자석을 이 안에다가 집어넣어 버리면, 봐보세요. 아까는 자석이 없었죠? 근데 자석이 들어갔다, 자속이 증가했다. 지금 그런 이야기야. 그러면 코일 내부에서 현재 자속이 뭐 해버렸어요? 자, 증가해버렸어. 그러면 여러분들 증가하더라도 지금 자속에 뭐 생긴 거예요? 자, 변화가 생긴 거야. 그러면 이 자속의 변화에 비례해서 누가 발생이 돼야 돼? 자, 기전력이 발생이 돼야 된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기전력은 자속의 변화를 뭐 해야 된다? 방해를 해야 돼요. 방해한단 말은 무슨 말이냐? 지금 현재 자, 코일 내부에서 자속이 증가를 하죠. 이 증가를 방해를 해야 돼. 그러면 증가를 하게 한다는 소리야? 못 하게 한다는 소리야? 자, 증가를 자, 못하게 하는 방향. 자, 증가를 하게 한다, 못하게 한다? 못하게 하는 방향. 그럼 여러분들 증가를 못하게 하려면은 이 자속을 들어오게 해야 돼요? 못 들어오게 해야 돼요? 못 들어오게 밀어내야 된다는 이야기 아니야? 그러면 이 자속하고 무슨 방향으로? 자, 반대 방향으로 어떤 자속을 자, 만들어줘야 되고, 이 자속이 만들어지려면 이 코일에 전류나 기전력이 어쩐다? 자, 만들어져야 된다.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 지금 노란색 방향으로 지금 누가 만들어져? 기전력이 만들어질 때, 자, 암페어 오나사 법칙. 이거 지금 무슨 코일이죠? 원형 코일. 그럼 원형 코일에서는 제가 이 나머지 손가락이 기전력이나 전류 방향. 얘가 누구다? 자속이야. 그러면 이 코일 내부에서 자속이 지금 이 방향 생겨야 되죠? 그러면 이 나머지 손가락 돌아가는 방향으로 자, 누가 생겨야 돼요? 기전력이나 자, 전류가 흐르더라. 지금 그런 이야기야. 그럼 여러분들 봤을 때 지금 이 아래 방향으로 지금 누가 생겨요? 기전력이나 전류다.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자, 넣을 때는 아래 방향으로 생긴다. 근데 우리가 좀 단순하게 생각합시다. 그냥 이렇게 봐봐요. 이 자속 생각하지 말고 여기 무슨 극이죠? N극이야. 그럼 N극이 들어온다고 생각하면 이 N극을 들어오게 해야 돼? 못 들어오게 해야 돼? 못 들어오게. 그럼 못 들어오게 하려면은 여기다가 무슨 극을 만들어줘야 돼요? 같은 극인가 다른 극인가? 같은 극. 그럼 여기다가 무슨 극 만들어줘야 돼요? N극을 만들어주고 여기는 S극을 만드는 방향으로 자속이 생겨야 되죠. 그래야지 이 N극이 이 N극을 찐다? 반발력에서 밀어낸다는 이야기야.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우리가 수업할 때 자속은 여기서 시작해서 끝나는 거 아니죠? 반드시 무슨 회로 만들어?
제가 폐회로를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항상 나간 쪽이 무슨 극? N극. 이렇게 들어간 쪽은 S극. 그럼 여기가 N극 되려면 당연히 자속 방향 이 방향이 돼야 된다. 이해되셨죠? 그럼 이 방향이면 나머지 손가락 돌아가는 자, 이 아래 방향으로 뭐가 만들어져요? 기전력 발생. 방금 아래 방향 기억합니다. 그럼 자, 반대로 자, 이 자석을 뺄 때를 한번 해볼게요. 뺄 때. 자, 여기 그림도 자, 다시 그려볼게요. 자, 여러분들 자석을 이제 뺀다는 이야기는 자, 여기서 누가 나가는 거예요? 자, 이제 반대로 자속이 나가는 경우야. 자, 이렇게 합시다. 아까도 제가 했지만 이 코일에 처음에는 전류 안 흘렀어요. 주변에 자속 없었죠. 근데 넣었어, 아까 증가. 이제는 어째? 빼버리면은 이 코일 내부에서 자속이 증가해요? 감소해요? 자, 감소하는 거야, 감소. 그러면 감소됐다 이 말은 코일 내부에서 자속의 변화가 또 일어난 거죠. 그러면 변화에 비례해서 누가 발생해야 돼? 기전력이 발생이 돼야 돼. 근데 이 기전력은 이 자속의 변화를 어쩐다? 방해. 이 말은 감소를 못하게 해야 된다는 이야기야. 자, 뭐를 못하게 한다? 감소를 못하게. 그러니까 결론은 증가하려고 하면 증가 못하게, 감소하려고 하면 감소 못하게. 그러면 여러분들 감소를 못하게 하려면 이 자속 나가게 해야 돼요? 못 나가게 해야 돼요? 못 나가게 해야 돼. 다시 끌어 당겨줘야 된다는 이야기야. 그럼 여기에다가 지금 무슨 극을 만들어줘야 돼요? 이제 아까와는 반대로 S극을 만들어야지 이 S가 이 N극을 끌어 당기겠죠. 그럼 반대로 여기는 무슨 극? N극. 그러면 자속 방향은 이렇게 돼야 되겠네. 그래서 다시 무슨 회로 만들어요? 자, 폐회로야. 나가는 쪽 N극, 들어간 쪽 S극. 그러면 여러분들 아까 암페어 오른나사 법칙에서 이 엄지손가락이 자속이었죠? 그러면 이 방향으로 자속이 생기게 하려면 이제 어째요? 이 윗방향으로 누가 생겨야 된다. 자, 기전력이나 전류가 지금 이렇게 흘러줘야 된다. 지금 그런 이야기야. 그럼 아까 여러분들 집어넣을 때는 아까 제가 아래 방향, 뺄 때는 윗방향. 그럼 얘를 갖다가 넣었다 뺐다 계속 한다는 이야기는 코일 내부에서 이 기전력의 방향이 계속 어째요? 지금 바뀐다라는 이야기지. 바뀌어. 좀 이해됩니까? 그러면 시험에서 저걸 물어볼까요? 넣었다 뺐다 할 때마다 계속 방향이 바뀌는데 어느 방향이냐 이건 안 물어볼 거야. 그러더라도 자속의 변화를 뭐 하는 방향이다? 방해하는 방향이란 걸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 그러면 우리가 이 방해하는 방향이라 그래서 보통 이 식 앞에다가 자, 여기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서 씁니다. 자, 뭐 하는 방향?
자, 방해하는 방향. 자, 뭐 하는 방향? 방해하는 방향이다. 자, 여러분들 이 전자유도에 관련되는 법칙, 자, 대략 무슨 법칙인지 알겠죠? 정리를 제가 한번 할게요. 우리가 앞으로 패러데이 법칙, 자, 렌츠 법칙 이 두 가지를 전자유도에 관련되는 법칙이라고 표현하는데, 패러데이 법칙은 기전력의 크기와 관련된다. 크기. 렌츠 법칙은 기전력의 방향. 우리 기기 과목에서는 이런 것들 시험에 물어보진 않아요. 해석할 때는 알고 있어야 돼. 그렇지만 우리 자기학 과목 가보면은 패러데이 법칙이 누구고 뭐고, 그 다음에 렌츠 법칙이 뭐고 이걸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크기, 하나는 방향 이렇게 알아두고, 패러데이 법칙이 아까 취지가 뭐였죠? 코일 내부에서 자속의 변화가 생기면 자속의 변화에 비례해서 누가 발생한다? 기전력이 발생하더라. 어, 자속의 변화가 크면 어째요? 높은 기전력. 자속의 변화가 적으면 낮은 기전력. 그렇죠? 아무튼 이 자속의 변화에 비례해서 기전력이 발생했고, 그 다음에 지금 이 렌츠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기전력이 생기긴 생기는데, 자, 기전력은 자속의 변화를 뭐하는 방향으로 생기더라? 방해하는 방향 생기더라. 이걸 반드시 명심하셔야 돼. 오늘은 제가 다 거두절미하고 머릿속에다 이거 하나만 가져갑시다. 앞으로 코일 내부에서 뭐의 변화가 생긴다? 자속의 변화 생긴다. 누가 발생한다? 기전력이 발생한다. 오늘 내용 포인트가 이겁니다. 지금 이해되셨죠? 자, 오늘 수업은 이제 일단 여기까지 하고, 제가 다음 시간에 이제 이 전자 유도 작용을 이용해서 제가 또 우리 동기기하고 상관없는 표피 효과하고 제가 리액턴스 개념에 대해서 다음 강의에 올릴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정식으로 다시 자, 동기발전기 전기자 권선법부터 다시 진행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에 여기까지 수업을 하도록 하고, 어, 제가 항상 부탁합니다만 한 번 듣고 물론 알면 좋지만 안 되면 자꾸 반복해서 들어보세요. 그래서 자꾸 자기 걸로 만드시는 그런 과정들을 거쳐야지 우리가 다음에 또 프로가 될 수가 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